망막 중심부가 물이 차는 중심성 망막염이 있고 사물이 휘어져 보이고 얼굴과 머리에 땀이 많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땀이 지나치게 많이 난다. 특히 얼굴과 머리에만 땀이 많이 난다. 얼굴과 머리에 땀이 많이 나는 또 많이 불편하는 경우, 얼굴과 머리에 땀이 나는 원인은 열이 위로 올라오기 때문입니다. 얼굴과 머리 쪽으로 열이 올라오게 되면 내 몸에서 열을 발산시켜서 체온 조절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여름에 땀이 나는 원인은 더워서 그러고, 겨울에 땀구멍이 오물, 오므라들고 이렇게 소름 끼치는 원인은 내 안에 땀구멍을 막, 막기 위해서 그럽니다. 막 떨게 되고 이게 소름이 돋는 이유는 내 체온 보온을 위해서, 체온을 보온하기 위해서. 여름에 땀구멍이 열리는 원인은 뜨거운 열을 발산시키기 위해서, 내 안에 뜨거워진 열을 발산시키기 위해서 땀이 나듯이, 어느 부위에서 땀이 난다 그러면 그 부위에 열이 있는 거고, 열이 밖으로 땀을 통해서 발산되는 겁니다. 근데 머리 얼굴에 땀 나는 것은 위장열 또 폐열과 연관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스트레스 받고 또 이 위장에 열이 있는 경우, 또 호흡기 계통에 열이 있는 경우 어, 얼굴과 머리에 땀이 나게 됩니다. 그거 치료하면 많이 좋아집니다. 땀이라는 것은 내, 내, 내 병리적인 증상이 아니라 생리적인 증상입니다. 내 안에 열을 내려서 내, 나를 건강하게 위한 건데, 그것이 어, 내, 내 몸에 어, 폐와 위장, 이마 쪽의 열은 폐, 위장열, 경락이라고 그럽니다. 이마는 위장과 경락, 에너지 노선이 통해져 있습니다. 한방에서 기라고 표현하는데 에너지 노선이 통해져 있고, 머리 쪽은 폐, 우리가 호흡하는 폐, 폐주 피모라고 그럽니다. 호흡기 기능, 폐와 연관이, 경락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폐 기능을 좋게 하고 위장 기능을 좋게 하는, 위장의 열을 내려주는 치료를 하게 되면 머리에서 땀나는 것이 많이 좋아지게 됩니다. 또 중심성 망막염의 큰 원인은 스트레스, 스트레스에 좋은 호흡법에 대해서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구독자 감사합니다.